몰라.
어,
일단은 영상 이제 시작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최근에 감기가 좀 걸려가지고 말이 좀 못해서.
아, 진짜 어떻게 하는 거지?
일단 오늘 그로우 어 가든인데 오 씨. 잠시만요. 이거 씨앗 미리
아, 약간 이거 왜 약간 옥수수 나무 같냐?
일단은 상점에 재고 뭔 아, 좋은 거 좀 나와라 제발. 아씨, 좋은 거 좀 나와라 제발.
어, 아니. 일단 씨앗 중에서 내가 얻을 수 있는 게
별로 없어. 아니, 지금 상점에 좋은 게 없거든요 지금. 이열 공개.
저 꽃 같은 건 뭐지? 저 꽃 같은 거
어떤 사람이 저한테 붙었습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깐만요. 대체 이거 꽃 기계 같은 건 어디서 얻는 거지?
그런데 아니
아까 꽃 같은 거 있었는데.
동지장 신청은
야, 꽃 기계 같은 거 뭐냐?
아니, 몰라.
아니, 나 지금 씨앗, 나 이거 씨앗 중에서
응.
첫 번째 게 기계 씨앗인가? 이거 뭐냐, 이거 뭐냐?
동지장 신청은 동지장 신청은
마로니루리로. 우와, 엄청 큰 키위다.
어디?
내 월드에 엄청나게 큰 키위가 있어요.
동지장 신장은 따리랑 동지 무엇이
그 안쪽에 조금 들어가면 어떤 큰 키위 한 개 있어.
동지장 신장은 너 우와, 너 왜 멋있어졌네 이거?
아, 진짜 네가 있는 그 노란색, 네가 있는 그 노란 색깔이 진짜 뭐냐?
몰라. 그런데 너 왜 멋있어졌네?
뭐가?
너왜 지금 멋있어졌잖아.
어, 나 거기 안에 파프리카도 있었는데.
뭐야? 뭐야, 레인보우.
아, 야, 이벤트다.
너도 이거 무슨 효과지 이거?
아, 예, 잘하면 코코넛 얻을 수 있는데.
나도 좀 꾸며야겠다. 장식품으로. 미나 도라리. 오, 분수 멋있다. 해볼까? 아씨, 1,000만 원으로 줄었어, 이씨. 아, 1,000만 원으로 줄었어. 망했어.
나 이벤트 해가지고 코코넛 얻을 거다.
아씨, 그런데 나 지금 괜히 뭐 사가지고 1,000만 원, 아니, 4천만 원으로 줄었어.
응.
분수 멋있긴 하네, 근데.
응.
아이씨. 어떡하지? 딱 한 개만 사볼까? 오케이.
그래도 퀘스트 다 하면 대나무나 아니면 코코넛 좀.
최장. 뭐야. 캐릭터 어떡해?
지금 위에 이벤트 떴지?
어.
이벤트 이거 참가, 이거 계속하면
음.
한 60개 아니면 한 많이 하면 이거 저 상점에서 뭐 그 코코넛 아니면 뭐 팔거든?
음.
코코넛 아니면 대나무 파는데 저기 하늘에 뜨는 저것들 보이지?
어.
저것들이 이제 이거 여기다 놓은 거야.
음.
뭐지, 그런데 내가 제일 갖고 싶었던 팩이 뭐인지 알아?
이거?
라이벌 중에서 에너지 번들.
아, 그거는 인정하지.
나 솔직히 에너지 번들 진짜 갖고 싶어. 솔직히.
나 그리고 파프리카, 어? 어, 파프리카 주황 색깔이다.
아니, 솔직히 그거 그 뭐냐, 그 초록색 무료로 주잖아. 스킨 같은 거.
맞아. 그 무슨 번들이었어? 야, 여기서 백방큰 키위를 잠시 써야 된다.
뭐,
어? 야, 저기 파프리카도 있네?
그래? 우와, 씨, 이 사람 왜 이렇게 멋지냐?
하는데
야, 이 사람 거 봐봐.
저기요, 파란색 빼면 안 됩니다.
어. 어이씨, 잠깐만, 유찬이 들어왔다. 씨, 잠깐만.
야, 나 혼자 엄청 많이 쌓았는데?
아이씨, 갑자기 유찬이가 들어왔는데? 씨, 잠깐만, 유찬이 들어왔다.
어, 이거 이렇게 해야 돼. 아니면 너 코코넛이랑 대나무 못 얻거든.
그래, 그럼 그거 어떻게 얻어?
아, 혹시 하늘에 떠있는 저 음식들 보이니?
어.
저것들이 이제 저걸, 그 다, 슈퍼는 이 마을에 있는 거 다 따가지고 여기다 넣으면 이제 뭐, 이제 한 60개 넣으면 한 몇 개 뭐 주거든?
응.
60개 모으면 저기 파란 상점 보이지?
응.
거기서 어떤 거, 거기서 대나무나 아니면
응.
코코넛 파는데,
어.
그때 60개를 넣어야 돼.
응.
시간이 끝나야지 또 얻을 수 있어.
그런데 나 유튜버 하잖아, 나 유튜브.
응.
나 팬방 만들었어.
그래?
응. 유튜브에 피닉스 팬방이라고 치면은 제 팬방이 나옵니다. 블랙홀 프로필이에요, 블랙홀.
야, 너 엄청 많이 넣었다?
그래?
나 그냥 저기다 탑을 쌓아놨어.
우와, 씨, 뭐야. 아이씨, 저거.
탑, 혹시 엄청나게 많이 쌓은 거 보이지?
어.
나 혼자 다 한 거야.
아니, 유찬이도 넣은 것 같은데.
아니야, 나 혼자 했어.
잠시만, 유찬이한테 물어볼게.
와, 갔다. 토마토가 또 뭐,
아, 이거 내가 넣었어. 아니, 나 저 탑 쌓았다고.
진짜로? 아, 190? 우와, 씨.
아, 근데 아직 나보다 많네. 나는,
응,
나는 아직 그로우 가든 초보잖아.
응.
그러니까, 아직, 근데, 아니, 근데 저렇게 많이 쌓은 거 되냐고.
우와, 씨.
저거 다 근데 내가 쌓은 거야, 미안한데.
이제 더 이상 안 넣어진다, 이거. 이제 어떻게 하면 되지?
왠 줄 알아?
아니,
내가 그냥 꽉 채워서 그래, 에이. 아니, 근데, 씨, 나 진짜 왜 탑을 쌓아놓냐?
몰라.
어, 난 들어가는데.
음,
아니, 나 근데 진짜 왜 탑을 쌓아놨냐고.
몰라.
하나, 둘, 셋. 어, 뭐야. 골든 아보카도 들어갔다.
김유다, 김영생.
근데 나 이거 한 개밖에 안 오면,
응.
뭐, 안 좋아, 하나도. 잠깐만요, 비켜보세요.
나 많이 넣었는데?
몇 개?
몰라. 그냥 한꺼번에 들어가가지고 몰라.
이거 하나, 6개 넘어야 돼. 아, 60개.
아씨, 60개는 좀 아니잖아. 네, 제2내 뚜따뚜따.
아, 근데 내가 탑 쌓아놓은 거 뭔데?
아씨, 이거 안 넣어져.
그래?
응.
아마도 내가 쌓아놓은 그 탑 때문인 거 아닌 것 같아.
왜?
응, 그거 혹시 니 많이 넣었잖아.
어.
그래서 그런 거 아닐까? 난 많이 넣어도 좋았는데 이상하다.
상점에 있는 것만 된대.
상점에 있는 것 중에서 나 지금 있잖아. 몇 개를 쌓은 건지 모르겠어.
어.
어, 근데 딸기는 여름 간식이 아니, 여름 음식이 아니고 봄 간식 아니야?
음.
그게 나오잖아.
어?
근데 파프리카 뭐, 아니, 뭐냐, 그 뭐냐, 그 뭐냐! 그 뭐냐!
까먹었어, 설마?
아니, 그거 딸기는 봄 음식, 봄 거 아니야?
어?
딸기는 봄에 나타나잖아.
겨울 아니야?
아하, 아니.
겨울일걸, 아마?
야, 근데 코코넛 있잖아.
아.
레인보우는 다 번개 쳐서 맞는 거래.
음. 똥리장 신장은.
나 이제 몇 개 안 남았다.
그걸 네가 어떻게 알아?
내가 지금 먹고 있으니까.
똥리장 신장은. 뭐야, 씨. 똥리장 신장. 아, 이제 상점에 있는 거다. 이제 더 이상 없다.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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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 줬다. 이거 뭐임?
이거 어떻게 알아? 어, 이거 좋다.
똥이장 신찬렌. 아, 김이요. 뭐냐, 이거? 아, 이거 뽑기!
어떤 거?
이거 뽑기다, 받으면은. 동크라툴라미. 똥이장 신찬렌. 아, 똥이장 신찬렌.
어, 노래는 아, 동리장 신전래 동리장 신전래.
약간 나 무지개 같은 씨앗 뽑았어.
그래?
나 약간 그 glitch, 약간 glitch처럼 생긴 씨앗 뽑았다?
그래? 우와 씨! 우와 씨! 우와 씨, 겁나 잘 걸린다.
야, 근데 이벤트 많이 하길 잘했다.
응. 농기장 신천래. 상점에 지금 좋은 거 팔고 있을까? 아씨, 안 파네.
뭐가?
아, 좋은 거 좀 갖고 싶어. 마지막 거주 사고 싶던데. 농기장 신천래.
도희야! 그나 먹어.
나? 농기장 신천래. 농기장 신전래. 농기장 신전래.
야, 내 원주 봐봐. 그 glitch 모양, glitch처럼 생긴, 아, 내가 그거 씨앗 얻었다 했잖아.
잠시만, 나 그거 게임 먼저 끌게. 나.